익숙한 군산을 새롭게 바라보면 어떤 느낌일까요? 군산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전북도립미술관을 찾았습니다. 바람 부는 날은 장미동에 간다전은 일제강점기 쌀 수탈의 상징인 장미동에 초점을 맞춰 익숙한 장소의 아픈 역사를 되새기는 전시로 꾸며졌습니다. 군산의 역사를 알 수 있는 뜻깊은 전시인 것 같은데요. 어떤 전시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올해는 3.1운동 100주년 또 군산 개항 120주년을 맞는 해입니다. 군산이라고 하는 도시는 근대의 아픈 상처를 오롯이 지금도 간직하고 있는 도시거든요. 그것에 대한 기억과 또 상처들을 현대미술의 다양한 언어로 담아내고 있는 전시입니다. 그런 아픔들을 새봄을 맞아서 다시 한번 겨울을 상기하듯이 생각하듯이 되새기면서 많은 도민들이 찾아와서 즐겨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번 전시에는 군산 지역 미술가 및 입주작가 7명이 참여해 1900년대 사진이 배경인 작품을 비롯해 현재의 군산을 담은 회화, 설치, 영상작품 등을 선보였습니다.
일제강점기에 많은 쌀의 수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장교를 통해서 우리의 쌀들은 일제에 의해서 수탈당했고, 그래서 춘공기가 오면 우리의 어머니 또 우리의 할아버지들은 항상 배고픔을 가져야 된 거죠. 그래서 만주에 수입한 깨묵이나 콩으로 또 들풀들로 연명했던 그때의 상황들을 한지 위에 목탄 드로잉으로 억눌린 민중의 삶을 표현해낸 작품입니다.
쇠락한 원도심의 풍경을 담은 사진, 과거 나약했던 여성의 삶을 바느질로 표현한 작품 등 다양한 군산의 모습을 미술적 상상력으로 풀어낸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군산의 근대와 현대가 공존하는 이번 전시는 오는 6월 2일까지 계속됩니다. 미술관에서 군산의 과거와 현재의 풍경을 기억해보는 건 어떨까요?